안녕하세요. 비사입니다. 5월 24일 월요일 데일리 정부지원사업 및 교육 공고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2022년 K-Digital HealthCare Week 참가 기업 모집 공고. 신청기간은 5월 25일 내일까지고요. 신청 방법은 온라인 신청 후 이메일 제출, 대상은 디지털 헬스케어 기기, 웨어러블 기기, 생체 신호 측정기기 등 관련 기업이고요. 지원 규모는 별도 선정 과정 없으며 모집된 국내 기업 전체 대상 관심 바이어 모집이다. 사업기간은 그 전시기간이죠. 6월 21일부터 6월 30일 온라인으로 진행하고요. 지원 내용은 국내 기업 바이어 간 1대1 화상 상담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대구 2022년 K뷰티 수출 컨소시엄 활성화 지원사업 참여기업 모집 공고. 신청기간은 5월 31일까지고 신청 방법 온라인 접수, 서류는 이메일 제출. 대상은 대구 지역 소재 뷰티 산업 관련 중소 중견기업으로서 전후방 연관기업 포함이다. 지원 규모는 11개 사고요. 사업기간은 협약일부터 올해 이제 11월 30일까지. 지원 내용은 전시회 참가, 국내는 최대 450만원, 해외는 700만원, 수출 비즈니스 기업 활동 지원은 최대 150만원, 해외 온라인 마케팅 지원은 최대 800만원 지원해준다고 하네요. 세 번째, 대구 2022년 뷰티 제품 타깃 국가 해외 인증사업 지원기업 모집 공고. 신청기간은 5월 31일까지고요. 신청 방법 온라인 접수, 서류는 이메일 제출 동일하고요. 대상은 대구 지역 소재 뷰티 산업 관련 마찬가지로 중소 중견기업이다. 지원 규모는 5개사 정도고요. 협약일은 사업기간은 동일하고 11월 30일까지. 지원 내용은 수출 제품 인증 획득 컨설팅 비용이 450만원, 해외 인증 제품 사업화 지원 200만원 정도로 지원해준다고 하네요. 네 번째, 대전 2022년 해외 온라인 쇼핑몰 아마존 이베이 입점 판매 지원 사업 모집 공고. 신청기간은 6월 11일까지고요. 신청 방법 온라인 접수, 대상 사업자 등록증 상의 이제 대전 소재 기업이다. 지원 규모는 3개 입점 업체별 3개 품목 내이고요. 사업기간은 올해, 지원 내용은 아마존, 이베이 입점 지원해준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대구 2022년 화장품 천연소재 표준화 지원사업 지원기업 모집 공고. 신청기간은 5월 31일까지고요. 신청 방법 우편 또는 방문 접수. 대상은 마찬가지로 대구 지역 소재 뷰티 관련 원료 화장품 관련 중소 중견기업으로서 전후방 연관기업 포함. 지원 규모는 2개에서 4개사 정도고요. 사업기간은 올해 10월 29일까지고 지원 내용은 350에서 1,500만원 정도 한 개사당. 표준화 지원 사업이라는 게 크게 제품의 안정성이나 그런 임상 테스트 비용 그걸 말하는 거겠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